여러분, 오늘은요, 이 장리의 에코 세팅 가이드 이 내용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이요, 장리가 좀 변화됐어요. 아시나요? 헉? 물론 이 부분은 제가 뭐 이렇게 말하기 좀 그렇고 출시돼봐야 알긴 알지만 일단 이 세팅이 좀 바뀌게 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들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일단 장리는요, 지금 나온 정보에 의하면 공유가 원래 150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인게임에서 125로 변경이 되었어요. 일단 이 세팅 값은요, 장리 단일이 아닌 장리를 파티를 짰을 때 그걸 기준으로 했는데, 가장 여러분이 많이 사용할 장리, 앙코, 벨리나 조합을 기본으로 해서 이 세팅 값을 정해놨고요. 치샤랑 이제 쓸 경우에는 실제 공유값은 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세한 내용은 이제 다른 영상에서 다룰 거고요. 일단 요번에 여러분 어차피 장리 나오기 전에 에코 파밍 다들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보면은 이번에 좀 바뀌면 요렇게 바뀌면서 좀 무시는 분들도 좀 생겼는데, 에코 파밍을 위해서 요 내용을 좀 다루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장리에 대한 내용을 다루기 앞서서 요거부터 좀 볼게요. 요게 바로 뭐냐면요, 인낭자 이야기예요. 헉? 아니, 장리를 다루는데 왜 인낭자를 다룸? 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인낭자의 특징이 뭐냐면 공명 해방 에너지 요구량이요, 장리하고 같아요. 얘 특징이 그거예요. 일단 제가 이걸 이전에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한 번? 아니 여러 번 다룬 적이 있는데, 이 인낭자를요, 퀵스왑에서 버스트 딜러로 사용했을 때 요구 에너지랑 요거까지 다룬 적이 있거든요. 이 당시에 인낭자 같은 경우는 평타를 가장 최소화했어요. 평타를 최소화하고요, 궁극기 무망자, 요거 궁극기랑 이제 무망자를 쓰고 스왑하는 걸 목표로 했던 조합입니다. 물론 그때도요, 이론상 계산기상으로는요, 공명 에너지 120이면 사이클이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이론상 특징이 뭐야? 손이 안 좋으면 못해요. 맞아요. 심지어 내 생각에는 손이 좋아도 못해요. 변수도 맞아요. 너무 많아요. 하지만 실사용에선요, 액션 게임인 만큼 변수도 당연히 있고요. 우리의 역량에 따라서 이 실사용 요구치가 달라집니다. 즉 공명효율 요구치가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퀵스왑에서 사용되는 버스딜러 인낭자 같은 경우는 공명 효율을 140 정도 맞추는 걸 추천했습니다. 그럼 장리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이 장리는 근데 인낭자하고 당연히 달라요. 이 장리 같은 경우는요, 버스딜러 인낭자하고 다르게요, 본인이 온필드에서, 즉 필드에 나와서 직접 딜을 하는 시간이요, 버스딜러 인낭자보다 더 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구 공유량이 더 적겠죠. 그리고요, 임랑자랑 같이요, 장리는요 기본적으로 퀵스왑도 가능해요. 퀵스왑 사용에 상당히 좋은 캐릭터예요. 제가 요거 교체 캔슬을 이용하는 거 2시간 동안 우리 노가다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 제발 니브야 그만해, 아 스토리 좀 진행해 막 이랬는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장리 이때밖에 사용 못하는데 이러면서 제가 그때 장리를 계속 쓰면서 노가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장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앙코랑 상당히 잘 어울려요. 앙코도 퀵스왑에서 주로 사용되는 캐릭터잖아. 그러다 보니까 장리, 앙코, 벨리나 이렇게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근데 만약에 장앙벨 요 파티를 짠다면요, 계산기상 어떻게 되냐면 장리의 공유값은 118 정도면 한 사이클을 이쁘게 돌려요. 계산기상. 자, 여러분 늘 이야기하는 말, 계산기상 뭐다? 안 돌아간다. <laughs> 안 돌아갑니다, 여러분. 공유 118이면 사이클 진짜 안 돌아가요. 이게 물론 전에 그 프로게이머 분이 대충 니브가 말한 최저치에 돌아간대? 라고 말한 분이 계셨는데 그건 그분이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야, 그분은 원래 프로게이머였고 우리는 일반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그래요. 일단 뭐 여러분 off-field일 때 뭐 공명 에너지 들어오는 거 아시죠? 절반 들어온다 보시면 되거든요. 절반. 요거는 이제 계산식인데요. off-field 시의 캐릭터는요, on-field 캐릭터의 기본 공명 에너지 회복 기본이에요. 그걸 반으로 쪼개고요. 그 다음에 off-field 캐릭터의 공유를 받아서 공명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계산했을 때 공유값은 118이 나와요. 공명 에너지가 125일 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론상 공유값은 118에 돌아간다. 이 말은요, 말 그대로 이론상이고요. 실제로는 플러스 10 정도 해주시는 게 안전빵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장리 공유는 130을 추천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이 만약에 아 나는 이 사이클을 잘 못 돌리겠는데, 아 나는 너무 손가락이 좀 안 되겠는데, 이런 분들은요 130 이상 맞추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맞아요, 여러분 그것도 있어요. 이 장리가 공유가 130이라는 이야기는 저 같은 경우는요 130일 때는 에코 세팅하실 때 3코스트에서 공유를 주옵으로 가져오는 걸 추천하진 않아요. 130이면 부옵에서 땡겨오는 걸 추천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공유 요구값이 뭐 150이 넘어간다 이런 경우에는 주옵에서 하나 땡겨오는 걸 추천하긴 합니다. 왜냐면 150 맞추기 힘들어요. 부옵만으로. 가능은 한데 많이 어려우니까 그때 돼서는 3코 주옵에 공유 하나 맞추는 거 추천하고요. 그게 아니라 130 정도는요 부옵에서 맞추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코 세팅 하나씩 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요, 장리 에코는요 용융 5세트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견이 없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진 않을게요. 요거는요 당연히 지옥불 기사가 4코고요. 3코는 이제 용융 세트로 맞춰주시면 되고, 1코도 당연히 용융 세트로 맞춰주시면 돼요. 일단 여러분 명함 전무 기준 볼게요. 명함 전무 기준요, 4코스트는 크리티컬입니다. 3코는 용융 피해 증가, 나머지 3코 하나는 공격력 퍼센트 하나 맞춰주거나 아니면 용융 피증 맞춰주면 되고요. 1코는 둘 다 공퍼입니다. 여기서 좀 보셔야 될게요. 일단 4코스트. 4코스트에서요 크리티컬 피해를 가셔도 되긴 해요. 가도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갈 경우에는, 크피를 만약에 갈 경우에는 모든 에코에서 명함 기준 크악을 거의 맥옵을 땡겨와야 돼요. 명함 기준 했을 때 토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명함인 분들은요 크리티컬 확률을 가시는 걸 일반적으로는 추천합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이 이돌파를 하시겠다, 이돌파 같은 경우는 크악 25를 땡겨올 수 있기 때문에 크리티컬 피해를 가도 괜찮아요. 대신에 크리티컬 피해를 가든지 크악을 가든지 준종결 기준에 했을 때는 대충 3% 내외 차이 난다는 거. 그러니까 부옵 하나 정도 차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돌파인데 부옵에서 크악을 너무 잘 땡겨왔어, 이런 분들은 크피를 가시면 되고요. 내가 만약 이돌파인데도 부옵에서 크악이 안 나오네, 이런 분들은 크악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3코 이거 좀 이야기할 텐데요. 이 3코 같은 경우는요, 용융 2개를 가든지 용융 하나에 공포 하나를 가든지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이것도요 거의 뭐 3% 정도 차이밖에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부옵 잘 뜬 걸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요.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요. 공퍼 2개는 가지 마세요. 명함 이돌파 분들 공퍼 2개 가지 마세요. 공퍼 2개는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용융 2개 가거나 아니면 용융 하나에 공퍼 하나 가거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명함 전무 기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명함 또는 이돌파의 상시 무기일 때 볼게요. 이 상시 무기는 이제 크하게 달렸기 때문에요. 4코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냥 크피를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나머지는 전부 이전하고 동일해요. 그래서 4코는 이제 크피를 가도 괜찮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크악이 부족한 경우에는 크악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간단하게 볼게요. 그 다음 풀돌인 분들이 좀 특이하죠. 풀돌 풀제 같은 경우는요 4코스트에 크피를 가시고요. 나머지는 싹 다 공퍼로 가는 게 고점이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자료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교차 검증은 못 해봤어요. 내가 이제 있는 자료랑 교차 검증들을 좀 해봐야 되는데 자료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요.
일단 풀돌 풀제어 같은 경우는요, 피중 수급처가 상당히 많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퍼를 챙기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근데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할 거면 44 1 1 1 그리고 크피 2개 간다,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요것들은 자료가 좀 더 쌓이면 봐야 돼, 쌓이면 그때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교차 검증할 자료가 부족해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요거는요. 그래서 일단 나오는 얘기는 크피 하나에 나머지 공퍼 요렇게 추천합니다. 아, 그러네. 4 4 1 1 안 되는구나. 그러네. 아, 맞아. 이게 안 되는 게 이거구나. 아, 딸배 하나밖에 없다. 맞아. 그러네. 아, 이게 왜 없나 했는데, 아, 딸배 하나밖에 없구나. 이거 지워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딸배 하나밖에 없어서. 아, 그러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난 이걸로 계산하고 있는데 왜 이 계산식이 없지 이런 거야. 나 혼자 이러고 있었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나 명한분인데, 왜, 아니 나는 4 4 1 1 1를 계산하고 있는데, 아니 왜 사람들은 4 4 1 1 1를 계산 안 하지? 이러고 있었거든? 나 혼자 계산하고 있었어. <laughs> 자, 그래서 장리 에코 이제 부옵션을 볼게요. 여러분 부옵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도 크리티컬 확률하고요, 크리티컬 피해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아요. 왜냐하면 고점을 보기 좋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고점이 높다는 거. 그 다음에는 공격력 퍼센티지랑요, 공명 효율이에요. 저 늘 이야기하지만 저는요, 공격력 퍼센트, 즉 공퍼는요, 가장 기본적인 옵션이라고 생각해요. 이 공퍼가 있어야 나머지들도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기본 공격력이 돼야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저는 공퍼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다음 공명 효율이요. 공명 효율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계산기상 이론상 118이면 돌아가요. 장항벨 기준 118이면 돌아가지만 실제로는 실사용에선 이 118로 안 돌아갈 거예요. 이걸로 돌아간다 이런 건요, 진짜 그 사람은 기계야, 기계. 기계? 아니야. 몬스터가 때리는 것도 다 맞으면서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130% 추천합니다. 130%. 그 다음에는 이제 공명 스킬 피해 보너스, 요거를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순위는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그 다음에 공격력과 공명 효율, 그리고 이제 공명 스킬 피해 보너스, 요렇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장리 44 111 부분 옵니다. 기다려봐. 딱대. 자, 일단 이번 내용은요, 이 장리의 변경된 내용을 가지고 에코 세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장리 44.
근데 이게 변경된 지 아직 얼마 안 돼서 사실 자료가 많질 않아요. 내가 가진 내용하고 요 교차 검증할 그 자료가 많진 않은데, 실제로 또 어떤 자료도 되게 괜찮은 거 있어가지고 따꺼성님 자료 하나 내가 이거 괜찮네 라고 딱 봐놨는데 사라진 자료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좀 있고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좀 있다는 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물론 장리가 출시하면서 공명 에너지 요구량이 뭐 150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인게임 같은 경우는 현재 125로 변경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에코는 대충 이 정도로 맞추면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 에코는 늘 이야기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옵션이 나오진 않아요. 운빨이에요. 그렇지만 대충 요걸 보시면서 아, 대충 이렇게 맞추면 되겠다. 부업도 세팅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